23년 2학년 11월 모의고사 22번입니다. 모의고사 좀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많은 역사가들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지적해 왔대요. 뭐를 지적해 왔냐? 정확한 시간 측정의 중요성이라는 거에 대해서 계속 포인트를 해왔대. 지적해 왔대. 근데 누구한테 있어서의, 뭐에 있어서의 중요성? 서구 경제의 발전에 있어서의 중요성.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지적을 한 번만 한 게 아닐 거란 말이야. 서양 경제 발전에 있어서 정확한 시간 측정이 되게 중요하다, significance하다 라는 지적을 전부터 지금까지 여러 사람들이 계속 해오고 있기 때문에 have pp를 쓴 거죠. 그래서 정확한 시간 측정이 서양의 경제 발전에 중요했음을 계속 지적해왔다. 사실 미리 배경 지식으로 좀 알려드리고 갈게요. 왜 정확한 시간 측정이 서양의 경제 발전에 중요하냐면 모든 사람이 동일한 시간 기준을 가지면 일단은 생산에 있어서 통일성이 생기고요. 하다못해 출근 시간이라도 맞춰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노동 과정의 효율성이 향상되죠. 그리고 사람들도 동일한 시간의 리듬 안에 자기 몸을 맞출 거고. 그리고 거래에 있어서도 하나의 기준이 생김으로 인해서 상호 신뢰성이 높아질 거고, 그러면 더 원활한 거래가 가능하겠죠. 거래의 양도 늘 거고. 뭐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여기는 안 나온 내용인데 생산한 걸 어떻게 분배할까? 옛날에는 그냥 마구잡이로 분배했는데 이제는 얼마나 일했냐? 노동 시간에 따른 분배가 가능해졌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간이 동일하면 통일성이 생기고 거기서부터 오는 효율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서양 경제 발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다 이거지. 주먹국으로 일하지 않게 되었다. 그래서 음, 프랑스의 역사가인 자크 르고프는 불렀대. 공공 mechanical clock, 그러니까 기계적 시계의 탄생을. 전에는 맨날 해시계, 물시계 이딴 거 보고 그랬으니까 그거를 뭐라고 불렀냐? 터닝 포인트라고 불렀대. 서양 사회의. 실제로 중세 후반까지는 사람들이 뭐 가지고 있었냐? 해시계 또는 물시계 가지고 있었대. 미게데스, 그죠? 근데 알겠지만 그런 식의 지멋대로 변하는, 밤에는 또 못 쓰기도 하잖아? 해시계 같은 경우는. 그리고 사용하는 위치에 따라서도 달라질 거고 통일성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해시계나 물시계 같은 애들은 어떤 애들이야? 어떠한 역할도 못하는 애들이야. 어떤 비즈니스 액티비티, 어떤 사업적인 행위에 있어서. 시장의 개, 개방과 활동은 해가 뜸과 동시에 시작했다가 전형적으로 끝난대요. 정오에. 정오가 어떤 시간인데 태양이 자기의 피크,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정오에 끝나버린대, 전형적으로. 음, 이렇게 꾸미는 거겠죠? 그쵸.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정오가 지나고 나면은 이제 해가 져가는 거기 때문에 시간 측정도 어렵고, 뭐 시각적인 방해도 있었겠죠? 하여튼 그래갖고 시장이라는 게 혹은 시장에서의 그 상업 활동이라는 게 오래 지속되기가 어렵지. 그냥 애매하게 해 뜨면은 가서 시작했다가 해 뉘엿뉘엿 하면은 그냥 그만뒀다가 막 이런 식인 거지. 병렬 관계는 이렇게 되고요.
And 기준으로. 그리고 이 뭐냐? 라고 묻는다면 당연히 sun이죠. 자, 그래서 당시에 어떤 그런 미개했던 애들을 한번 여기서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선 지적한 대표적인 인물이 한 얘기를 우리가 듣는 거야. 그래서 전문가 왈, 어, 공공 mechanical 시계, 그러니까 기계식 시계죠. 서양 사회의 터닝 포인트다. 장난 아니다. 그러면 이 터닝 포인트 전에는 어쨌냐? 중세 말까지 경제활동에 도움도 안 되는 무의미한 해나 물시계를 사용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부정확한 시계들만 있었기 때문에 경제 발전을 위한 시장 활동은 해가 떴을 때, 그러니까 일출에 시작해서 애매모호하게 그것도 정오야. 정오 몇 시? 그런 거 없어. 정오에 끝났다. 그러니까 경제가 크게 발전하기가 어려웠다. 하지만 최초의 그 공공 기계시계가 소개됐죠. 수동이죠. 소개는 사람이 한 거고. 그리고 퍼졌죠. 유럽 도시들을 가로지르면서, 그러니까 유럽 전역에 퍼졌죠. 그랬을 때 시장의 그 마켓의 시간들이라는 게 딱 세팅이 딱 된 거야. 뭐에 의해서? 시간의 스트로크. 그러니까 스트로크가 팔이나 저기 뭐야 기타 같은 거 칠 때도 스트로크라 그러고요. 수영에서 팔 휘둘릴 때도 스트로크라 그러잖아. 그런 것처럼 이렇게 1시간, 2시간 알려주는 이 시계바늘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스트로크잖아요. 한마디로 그 기계식 시계의 움직임에 의해서 이제 정확한 market time이라는 게 정해졌다는 거지. 그전에는 그냥 해 뜨면 시작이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거였는데. 자, 병렬 관계를 잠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And 기준으로. 자, the first public mechanical clocks 한 다음에 어떻게 병렬 관계인지 보여드릴게요. And 기준으로 이렇게 병렬이에요. 왜? 소개는 도입은 인간에 의해서 된 거지만 얘네들이 유행처럼 퍼져나간 건 인간에 의해서 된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spread 3단 변화 다 똑같거든요. 막 여기다가 ed 붙이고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시장 시간대가 시계에 의해서 딱 세팅이 된 거니까 여기도 수동이어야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바꿔 얘기하자면 그래서 공공시계라는 건 엄청 기여했어. 대중의 삶과 노동에 엄청 greatly하게 기여했어. 어떻게 함으로써? 제공함으로써. 시간에 대한 새로운 개념을 제공함으로써. 옛날에 시간이라는 거는 공통적이지도 않고 그냥 고무줄 늘었다 줄었다 하듯이 했는데 이제 어떤 시간의 개념이 나타난 거야? 똑같은 시계에 의해서 모든 사람이 이해하기에 easy한 시간의 개념, 시간이라는 그런 개념이 나타난 거지. 자, 그래서 이 어디 갔냐? 응. 공공 기계시계가 소개되어 유럽에 퍼지자 이른바 시장의 시간이라는 것이 동일하게 고정이 된 거지. 세팅이 된 거지.
그리고 이런 사실을 봤을 때 이 공공시계는, 대중의 시계는 처음에는 시간이라는 건 너 다르고 나 다른 거라서 이해가 힘들었지만 이제는 이해가 쉬운 시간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야. 제공함으로써 공중의 삶과 노동의 기여했다. 대단한 시계다. 이것은 in turn, 차례로, 그러니까 그것에 이어서 도왔다. 뭘 도왔냐? 가능케 하는 걸 도왔대. 거래와, 그러니까 무역과 상업을 facilitate, 가능케 하다, 촉진시키다를 도왔대요. 이 help의 성격상 둘 다 되는데 그래서 실제 시험에서도 이거 두 개 구분 안 합니다. 근데 to를 안 쓴 걸 보면은 facilitate 하는 걸 되게 세게 도와준 거지. 그쵸? 어쨌든 이제는 거래가 더 왕성해졌어. 3시에 모자 걸었으면 이제 3시에 볼 수 있잖아. 옛날에는 막 지멋대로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서 상호작용과 거래, 음, 누구 사이에? 소비자, 그 다음에 retailer가 소매상, 그 다음에 wholesaler가 도매상. 얘네들 사이에 소비자, 소매상, 도매상. 얘들 사이에 상호작용과 거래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 꼭 표현을 이렇게 해야 되는지. 덜 불규칙하게 되었대. 한마디로 더 규칙적이게 되었다는 얘기죠. 어, 뒤에까지 마무리하자. 아니, 아니야. 여기까지 해야겠다. 자, 그래서 이제 삶과 노동에 기여했고, 더 넓은 범위로 가면은, 음, 무역이라고 하자. 무역과 상업의 촉진이 시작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음, 저기 무엇이냐, 소매자, 아, 소매자가 뭐야, 구매자, 소매 혹은 도매상 사이의 상호작용이라고만 쓸게요. 상호작용이 덜 불규칙해졌다. 그리고 가끔씩 두 개 사이면 between이고 세 개 이상 사이면 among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닌데 사실 between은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는 것들 사이고요. 이거는 규정돼 있지 않은 것들 사이야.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요. 왜냐면은 한국, 중국, 그리고 일본 이렇게 딱 되니까, 규정돼 있으니까. 근데 두 개 사이라고 하는 대체적으로 이야기하는 이유는 두 개면은 누가 봐도 이제 다 규정돼 있으니까 그런 거죠. 어쨌든 그래서 여기는 여기도 마찬가지 구매자, 소매상, 도매상 다 규정돼 있잖아. 그래갖고 between을 썼다. 음, 그 다음에 중요한 마을 미팅이 뭐 하기 시작했냐? 따라가기 시작했어. 시계의 속도를. 한마디로 시계에 따라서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은 뭐 매달 며칠에 만나자. 뭐 이런 게 시작된 거지. 그러니까는 그 지역 내에서의 어떤 공동체 활동에도 기여를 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허용해줬어. 허락했어. 뭐를? 사람들이 더 잘 계획하는 걸, 그들의 시간을. 그리고 나눠준다 이거야. 할당하는 걸. 자원을. 어떤 방식으로? 더 효율적인 방식으로. 옛날처럼 마구잡이로 나눠주지 않고. 자, 마지막 거 병렬 관계를 봐야 되는데, 일단 옆에 내용부터 쓰고요. 그래서, 어, 어떤 마을에서의 모임도 시계의 속도를 따랐고 이러다 보니까 그 공동체의 시간 계획이나 자원 배분이 훨씬 더 효율적이 되었죠. 그러면 여기서 다이어그램 하나만 그리면 이제 콤마 찍고 and 같은 게 없으니까 allowing이 있다, 일단 왔단 말이에요. Allowing people to better plan their time and allocate resources. 그 다음에 뭐 이건 공통되는 거긴 한데 in a more efficient manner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병렬 관계 보시면 to plan and allocate 얘네 두 개가 병렬이다. Allowing이랑 병렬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쵸? 병렬 헷갈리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 발전 단계를 얘기한 건데, 그죠? 시장 시간이 고정됐고, 그래서 일단은 사람들의 노동에 기여했고요. 그게 더 확대돼서 무역과 상업도 더 발달했고요. 그리고 공동체 차원으로 가보면은 그 공동체 내에서의 계획과 자원 배분이 효율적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중심 문장을 찾아보면 뭐가 있을까? 나는 이거밖에 안 보이네요. 이게 제일 모든 걸 아우르는 거 아닌가? 그쵸? 뭐 굳이 끼면은 밑에 터닝 포인트까지 낄 수도 있겠지만, 뭐 하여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순서 공부하실 때 어느 부분에 기여했는지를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고요. 그러니까 그 기여한 순서 같은 것들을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문법적으로 어려운 건 안 보여요. 그렇죠? 그래서 어휘 같은 부분들 좀 다 잡으시고 내용도 확실하게 이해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